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어느 누구든지 주에게 사람을 드리기로 서약하고 그 사람에 해당되는 값을 돈으로 환산하여 드리기로 하였으면 그 값은 다음과 같다. 스무 살로부터 예순 살까지의 남자의 값은 성소에서 사용되는 세겔로 쳐서 은 오십 세겔이고 여자의 값은 삼십 세겔이다. 다섯 살에서부터 스무 살까지는 남자의 값은 이십 세겔이고 여자는 십 세겔이다. 난지 한 달 된 아이에서부터 다섯 살까지는 남자의 값은 오 세겔이고 여자의 값은 은 삼 세겔이다. 예순 살이 넘은 사람들은 남자의 값은 십오 세겔이고 여자의 값은 십 세겔이다. 서약한 사람이 너무 가난해서 정한 값을 내지 못할 경우에는 바치기로 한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고 제사장은 서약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그에게 값을 정하여 준다. 그가 서약한 것이 주에게 제물로 바치는 짐승이면 주에게 바친 짐승은 모두 거룩하게 된다. 그는 그것을 다른 것과 바꾸지 못한다. 좋은 것을 나쁜 것으로 바꾸지도 못하고 나쁜 것을 좋은 것으로 바꾸지도 못한다. 이미 바친 짐승을 다른 짐승과 바꾸면 본래의 것과 바꾼 것이 둘 다 거룩하게 바친 것이 된다.
바칠 짐승이 부정한 짐승, 곧 주에게 제물로 바칠 수 없는 짐승일 경우에는 그 짐승을 제사장에게로 끌고 가고 제사장은 좋은지 나쁜지 그 질을 판정하여야 한다. 제사장이 값을 얼마 매기든지 그가 매긴 것이 그대로 그 값이 된다. 소유자가 그 짐승을 무르고 싶으면 그는 그 짐승값의 오분의 일을 더 보태서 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에게 바칠 때에는 제사장이 그 집을 보고 많든 적든 그 값을 제사장이 매긴다. 제사장이 값을 얼마 매기든지 그가 매긴 것이 그대로 그 값이 된다. 자기 집을 바쳤다가 그 사람이 집을 도로 무르고자 하면 그는 본래의 그 집값에 오분의 일을 더 얹어서 물어야 한다. 그렇게 하면 그 집은 다시 자기의 것이 된다. 어떤 사람이 유산으로 물려받은 밭에서 얼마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에게 바치려고 하면 그 밭의 값은 그 밭에 뿌릴 씨앗의 분량에 따라 매기게 된다. 예를 들면 그 밭이 한 호멜의 보리씨를 뿌릴 만한 밭이면 그 값은 은 오십 세겔이다. 그가 희년 때부터 그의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치고자 하면 그 값은 위에서 말한 그대로이다. 그러나 그가 어느 때이든지 희년이 지난 다음에 자기의 밭을 바쳐 거룩하게 하고자 하면 제사장은 다음 희년 때까지 남은 햇수를 계산하고 거기에 따라 처음 정한 값보다는 적게 매기게 된다. 밭을 바친 사람이 그것을 다시 무르고자 할 때에는 매긴 값의 오분의 일을 더 얹어 물어야 하고 그렇게 하면 그 밭은 다시 그의 것이 된다. 그러나 바친 밭을 그가 다시 사들이지 않아서 그것을 다른 이에게 팔면 그 밭은 다시는 그 주인이 되살 수 없다. 희년이 되어 그 밭이 해약되더라도 그것은 주에게 바친 밭처럼 여전히 거룩한 것으로서 제사장의 소유가 된다.
어떤 사람이 상속받은 유산의 일부가 아니라 자기가 산 밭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에게 바치려면 제사장이 희년까지 햇수를 계산하여 그 값을 매겨야 한다. 밭을 바칠 사람은 바로 그날 매겨 있는 그 값을 주에게 거룩한 것으로 바쳐야 한다. 희년이 되면 그 밭은 그것을 판 사람, 곧 유산으로 받은 그 땅의 본래 소유자에게 돌아간다. 이제까지 말한 모든 값은 이십 게라를 일 세겔로 계산하는 성소에서 쓰는 세겔로 매겨야 한다. 짐승의 맏배는 새삼스레 거룩한 것으로 바칠 것이 없다. 맏배는 이미 나 주의 것이기 때문이다. 소든지 양이든지 그것들은 다 나 주의 것이다. 그러나 그가 바치려는 것이 부정한 짐승이면 그는 매겨 있는 값에다 오분의 일을 더 얹어 그것을 물을 수 있다. 그가 그것을 무르지 않으면 그것은 제사장이 매긴 값으로 팔아야 한다. 사람이 자기에게 있는 것 가운데서 어떤 것을 주에게 바쳐 그것이 가장 거룩한 것이 되었을 때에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또는 유산으로 물려받은 가문에 속한 밭이든 그것들을 팔거나 무르거나 할 수 없다. 그것들은 이미 주에게 가장 거룩한 것으로 모두 바친 것이기 때문이다. 주에게 바친 사람도 다시 물을 수 없다. 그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땅의 십분의 일, 곧 땅에서 난 것의 십분의 일은 밭에서 난 곡식이든지 나무에 달린 열매이든지 모두 주에게 속한 것으로서 주에게 바쳐야 할 거룩한 것이다. 누가 그 십분의 일을 꼭 무르고자 하면 그 무를 것의 값에다 오분의 일을 더 얹어야만 한다. 소떼와 양떼에서도 각각 십분의 일을 나 주에게 거룩하게 바쳐야 한다. 목자의 지팡이 밑으로 짐승을 지나가게 하여 열 번째 것마다 바쳐야 한다. 나쁜 것들 가운데서 좋은 것을 골라내거나 바꿔치기를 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 그가 꼭 바꾸어야만 하겠다는 생각으로 어떤 것을 바꾸었다면 처음 그 짐승과 바꾼 짐승이 둘 다 거룩하게 되어 도저히 물을 수 없게 된다.
이것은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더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고 내리신 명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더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고 내리신 명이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레위기의 마지막 장인 이십칠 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에 관한 규례를 전합니다. 사람을 드리기로 서원한 데 대한 값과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짐승과 집과 밭, 그리고 땅에서 난 것의 십분의 일을 바치는 십일조에 관한 규례 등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례들 이후에는 레위기의 모든 율법과 규례를 마무리하는 이것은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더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고 내리신 명이다 하는 선언으로 전체를 끝맺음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수천 년 전에 고대 이스라엘을 배경으로 하는 책입니다. 그렇기에 레위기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읽고 오늘의 현실에 적용하려고 할 때 우리는 당혹스러움을 금치 못합니다. 오늘날 어색하고 낯설게 들리는 여러 내용들에도 불구하고 레위기는 당대의 시각에서 높은 윤리적 지향을 품은 책이었습니다. 성소와 안식일 규례, 희년 규례 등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소는 제국의 중심부에 굳건히 자리 잡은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성소는 떠돌이 유랑민에 불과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그들이 가는 곳마다 움직이시며 그들 가운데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께서 가장 낮은 이들과 함께 계시다는 선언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또한 레위기는 안식일의 규례를 중심으로 각종 절기들을 준수할 의무와 희년의 규례를 전합니다. 이를 통해 예배와 생활이 하나 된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 된 삶으로 거룩한 백성들을 불러냅니다.
레위기가 전하는 거룩한 삶의 핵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와 율법과 규례대로 살아가는 윤리적 생활의 조화와 균형에 있습니다. 예배와 생활 가운데 어떤 것도 도외시될 수 없으며 어느 하나만 강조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 없이는 이웃사랑이 불가능하고 이웃사랑 없는 하나님 사랑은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이러한 레위기의 교훈들은 신앙과 생활을 분리하고 거룩을 교회의 종교적 행위 안에 가둬두려는 오늘날의 교회에 경종을 울립니다. 반대로 예배를 소홀히 여기며 윤리적 삶의 태도만을 중시하는 이들의 위선을 스스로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렇듯 수천 년 전 고대 이스라엘을 배경으로 전달된 레위기의 말씀은 문자를 넘어 그 의미에 주목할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일을 제사장으로 삼으신 주님 앞에서 예배와 삶이 하나 된 생활로 정결하고 거룩한 삶으로 복음의 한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일을 제사장으로 삼으신 하나님, 레위기의 율법과 규례의 본뜻을 새기는 가운데 예배와 삶이 하나 된 생활로 저희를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저희의 삶 가운데 온전한 일치를 이루도록 성령께서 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